이 영상은 게임, VR, 청소, 태블릿을 위한 가성비 케이스 거치대를 소개합니다. 다양한 기기를 깔끔하게 수납하고 활용할 수 있는 최적의 아이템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8BitDo 컨트롤러를 위한 완벽한 수납 케이스. 튼튼한 블랙 스냅 케이스가 XBOX 컨트롤러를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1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닌텐도 수납 케이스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씨티컴퍼니의 블루 케이스가 21% 할인되어 7,790원에 판매됩니다. 닌텐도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보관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오큘러스 퀘스트 2를 위한 완벽한 보호. 튼튼한 하드 케이스와 안면폼, 스트랩까지 안전하게 수납하세요. 이제 더욱 몰입감 넘치는 VR 경험을 즐겨보세요. 2위입니다. 다이슨 청소기를 위한 특별한 혜택. 튼튼한 알루미늄 거치대로 청소기를 깔끔하게 정리하세요. 놀라운 53% 할인으로 32,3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완벽한 수납 솔루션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컬러의 HOU 아이패드 미니 호환 키보드 케이스를 만나보세요. 세로, 가로 거치 및 펜슬 수납으로 편리함은 물론 블루투스 한국어 키보드로 완벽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